칠 대 불가사의. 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겪었던 이야기입니다. 학교마다 명칭이 다른 것 같지만 총합이라고 하는 학생들이 주제별로 그룹을 지어서 각자의 테마를 조사하고 발표하는 학습과제가 있었습니다. 당시엔 지옥선생 누베라는 공포 애니메이션이 유행했던 때여서 우리 조는 학교의 불가사의에 대해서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육 학년의 마지막 발표회인 탓에 체육관의 전교생이 모두 모여서 발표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온몸을 떨면서 긴장했지만 다행히 무사히 발표를 마쳤습니다. 다른 조가 발표를 마칠 때는 다들 큰 박수를 쳐줬습니다. 묘하게도 우리 조가 받은 것은 박수뿐만 아니라 신기하다는 듯한 전교생들의 표정도 함께였습니다. 역시 너무 이상한 주제였나 하고 다른 조 발표를 듣는 척하면서 우리끼리 조금 반성했었습니다. 그렇게 발표회가 끝난 뒤 교실로 돌아왔습니다. 감상문을 적은 뒤 종례 시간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 담임 선생님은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재밌는 분이셨는데 종례 시간에는 늘 그날 있었던 재미난 이야기 같은 걸 말해주시곤 했습니다. 그날 종례 시간의 이야기의 주역은 우리 조였습니다. 선생님은 칠 대 불가사의라는 재미난 테마를 전부 발표했는데도 여섯 개밖에 못 찾았다고 말한 게 진짜 괴담 같아서 너무 좋았어. 우리 조를 제외한 반 아이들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영문 모를 일이었습니다. 우리 조는 칠 대 불가사의 중에 여섯 개밖에 찾지를 못했었습니다. 조원도 마침 딱 여섯 명이었기에 한 명이 하나씩 발표를 맡은 뒤 여섯 개밖에 찾지 못했다고 말한 뒤 발표를 마쳤던 것입니다. 하지만 선생님을 포함해서 우리 조를 제외한 반 아이들 그리고 아마 전교생이 칠 대 불가사의 모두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여섯 개밖에 발표하지 않았다고 말했지만 또 겁주려고 그러는 거냐며 다들 웃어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필사적으로 계속 물어보자 교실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그럼 도대체 누가 두 번 발표한 거야? 여섯 명의 조원들이 한 번씩 발표한 건 확실한데 이야기는 일곱 개를 들었다고 하니 누군가 한 번 더 발표했을 터였습니다. 다들 발표를 봤으니 사실이라면 기억하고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누군가 간신히 대답한 것도 A였던 것 같은데? 하고 명확하지 못한 것이었습니다. 교실 안에 술렁임은 점점 커져가서 귀신이라고 들뜬 남자아이들과 무서워서 우는 여자아이들까지 나와서 혼란의 도가니였습니다. 결국 그날은 우리의 착각이라고 결론 지어졌고 그 후 칠 대 불가사의 이야기는 금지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일이 소문이 안 날 리가 없죠. 그 후 학교에서는 전무후무한 불가사의 붐이 일었습니다. 참고로 그날 모두가 들은 일곱 번째 불가사의는 지하실의 거울은 지옥으로 통하는 문이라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에 와서는 불가사의를 조사하면 이상한 체험을 하게 된다 라는 내용으로 바뀌었다고 합니다. 얼마 전 내가 졸업한 모교에 다니는 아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해 듣고 무척 신기한 기분이 될 수밖에 없었네요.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미지 체인지. 친구 N이 어느 날 엄청난 이미지 변신을 하고 나타났다. 나처럼 수수하기 짝이 없던 애는 그때까지 화장이나 멋부리는 데에는 전혀 관심이 없었던 그런 아이였다. 맨날 쌩얼인데다 염색 한 번 한 적 없었고 머리도 허리 정도 길이에 옷도 수수한 것만 입고 다니곤 했다.
그런 앤이 갑자기 화장을 떡칠하고 옷과 액세서리도 화려하게 꾸며 입고 나타났다. 머리카락도 과감히 잘라서 단발머리에 파마까지 해서 그야말로 대변신이었다. 나를 포함한 주변 친구들은 다들 입을 떡 벌리고 놀랄 뿐이었다. 나도 처음에는 앤을 알아보지 못했다. 인조 속눈썹을 잔뜩 붙이고 가슴팍이 트인 캐미솔과 쇼팬츠를 입은 과감하기보다는 망측한 꼴이라서 도저히 이미지가 겹치질 않았으니까. 당연히 친구들은 모두 무슨 일이냐고 나무라거나 뭔가 패션에 눈이라도 뜬 거냐며 꼬치꼬치 캐물었다. 하지만 앤은 언제나 대충 얼버무리고 말 뿐이었다. 원래 앤은 얌전한 성격이라서 친구들도 비슷한 아이들이 많았다. 그렇기에 점차 앤의 친구들은 앤을 멀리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그럼에도 앤은 과격한 패션을 그만두질 않았다. 그리고 얼마 지나서 앤은 학교에 나오지 않게 되었다. 나쁜 애인한테 속아서 사랑의 도피를 했대. 물장사에 뛰어들었다나 봐. 빚이 생겨서 야반도주했다던데? 온갖 잡소문이 나돌았지만 앤이 퇴학 처리되자 그 소문도 금세 사라졌다. 그리고 몇 년이 지나서 난 우연히 앤과 인연이 닿아서 우리 집에서 같이 술을 한잔하게 된 적이 있다. 여전히 앤은 과격한 패션을 유지하고 있었고 성형도 좀 했는지 얼굴도 내가 알던 모습에서 좀 변해 있었다. 과거 얌전했던 앤은 어딘가 다른 세상으로 가버린 것처럼 느껴질 정도였다. 나는 앤에게 왜 그런 이미지 체인지를 한 거냐고 물었다. 그러자 앤은 또 이리저리 얼버무리려 했다. 하지만 술이 좀 들어가자 나한테는 이야기해도 될 것 같다면서 천천히 입을 열었다. 어느 깊은 밤, 앤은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집으로 가던 도중이었다고 한다. 집 근처의 작은 산, 그곳에서 앤은 이상한 사람과 마주쳤다고 한다. 하얀색 기모노를 입은 중년의 남자였다. 한 손엔 인형 같은 걸 들고 다른 한 손에는 쇠망치를 든 채 산속 길을 헤매고 있었다고 한다.
흰 옷을 입은 남자는 N을 보자 전력으로 뛰어오기 시작했다. N은 죽어라 자전거 페달을 밟아서 도망쳤다. 그때만 해도 N은 그 남자가 그냥 이상한 사람이라고 병원에서 도망친 정신병자라고만 생각했다고 한다. N은 한동안 줄창 페달만 밟았지만 오르막길이고 해서 체력이 다하고 말았다. 뒤를 보니 남자도 없어서 N은 잠시 멈춰서 쉬기로 했다. 한숨 돌리고 다시 출발하려고 하는데 저 앞에서 사람이 보였다. 그 남자였다. 남자는 사람이 다니는 길이 아니라 산속을 헤쳐서 N을 앞질러 간 것이었다. N은 다시 미친 듯 페달을 밟아 도망쳐서 그날은 아르바이트를 하던 가게 근처의 카페에서 밤을 샜다고 한다. 그 남자는 이른바 축시의 참배를 하고 있었고 N은 그걸 목격해버린 것이었다. 축시의 참배는 다른 사람한테 들키면 저주가 역류하여 자신에게 돌아온다고 하기 때문에 만약 들키면 그걸 본 사람을 죽여야만 한다는 것이다. 자기 얼굴을 그 남자가 알고 있다는 것에 겁에 질린 애는 바로 카페 옆 미용실이 문을 열자마자 헤어스타일을 바꾸고 화장을 한 것이었다. 옷도 근처 가게에서 완전 반대되는 이미지의 것으로 사입고 자전거는 버려버렸다. 하지만 그러고도 애는 그 남자가 자기를 죽이러 올까 두려워서 지금까지도 과격한 패션을 이어오고 있다는 것이었다. 앤이 그 이야기를 너무나도 진지하게 해서 술에 취한 나는 무심코 웃어버리고 말았다. 그게 어떻게 봐도 피해망상인데다가 걱정이 너무 심하니까. 그렇게 말하자 애는 내 얼굴을 바라보며 웃음기 하나 없이 말을 이었다. 그 남잔 아직도 그 마을을 배회하고 있어. 나를 찾아서 죽이려고. 너도 조심해야 돼. 지금 너 그때의 나랑 좀 비슷한 이미지 아니니?